안녕하세요. 유인균 발효교실의 임한석입니다. 또 한잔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면 하나를 찍기 위해서 한 네다섯 번씩 실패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저걸 네다섯 번 마십니다. 하루에 어떨 때는 한 3개 정도 찍을 때는 15잔씩 마십니다. 아침을 못 먹습니다. 배가 불러서 한 주전자를 다 먹게 되죠. 자꾸 먹다 보니까 이제 뭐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저희들 그 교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겁니다. 요 뒤에 사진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교재를 찍은 건데 안에 내용이 유인균에 관해서 내용이 쭉 이제 유인균이 어떤 거고 그게 이제 인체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, 어떤 균들이 들어가 있고 뭐 그런 거에 관해서 아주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유인균을 응용해서 음식을 만드는 이제 레시피들도 여기에 상당히 많이 적혀 있습니다. 총 한 40개 정도가 돼 있고, 뭐 유인균 먹는 방법, 파인애플 발효액 만드는 거, 그리고 뭐 두부 소스 만드는 거, 바나나 발효액 만드는 거, 뭐 우유과 치즈 만드는 거, 뭐 무즙 발효액 만드는 거, 인삼 뭐 식초 만드는 거, 두유 만드는 거, 뭐 쭉 해서 40개 정도가 여기에 또 적혀 있습니다. 굉장히 상세하게. 이 교재를 이제 처음에는 이제 파주, 이제 서울 위에 파주가 있죠. 이제 거기에 대형 출판사에서 이제 출판을 하자, 그렇게 이제 의뢰가 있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내년쯤에 여기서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이제 거기서 또 출판이 될 겁니다. 근데 이제 대형 출판사에서 이제 출판을 하게 되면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. 안에 뭐 이런 거는 이제 되게 좀 잘 꾸미고 잘 되고 뭐 이런 거는 있습니다만은 책값이 조금 오릅니다. 그리고 또 저희들이 저자라 그래도 실제로 이제 인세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. 뭐 인세가 이제 보통 5%에 이제 계약이 되는데, 그래서 저희들이 저자를 해도 책을 직접 구매를 해야 됩니다. 출판사에서 구매를 해서 여러분에게 드리다 보니까 이제 이 원가가 올라가는 이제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.
그래서 저희는 이 교재로는 뭐 실제 책 껍데기가 중요하겠습니까? 그 안에 내용이 중요하다 보니까 이걸 저희들이 이제 교재로 이제 출판을 했습니다. 저희들이 또 개인적으로 출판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요 뒤쪽에 보면 이제 우리 출판사 뭐 등록 번호하고 뭐 등록 연월일, 소재지 뭐 요런 게 이제 다 돼 있습니다. 이 정식 출판물입니다. 납본도 했습니다. 국립중앙도서관에 납본도 한 이제 정식 출판물입니다. 다른 이제 저희들이 조금 이렇게 소규모다 보니까 그 파주에는 출판 도시입니다. 막 도시의 그 큰 마을이 전부 출판사죠. 우리나라의 그 대형 출판사들이 거기 가득 되어 있습니다. 그런 데에서 출판을 하면 아무래도 책이 좀 폼이 나죠. 뻔히 납니다. 근데 이제 부산이라는 조그만한 데서 뭐 또 저희들이 편집 기획을 하다 보니까 좀 뻔은 없습니다만은 내용은 그거나 이거나 똑같습니다. 원 저작권자가 똑같으니까 뭐 내용이 다를 건 없죠. 다른 이제 이런 뭐 기획하고 뭐 모양 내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파주가 저희들보다는 좀 나을 겁니다. 자, 어떻게든 이제 진짜 그 파주에서 나는 거는 내년 한 하반기쯤 돼야지 출판이 되니까 그 사이에 여러분들은 교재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부산에 계시는 분들은 엄청난 혜택을 보죠. 왜냐하면 이 책을 지으신 분이 황세란 쌤입니다. 그러니까 황세란 쌤한테 직접 강의를 들으니까 뭐 이만한 혜택이 없죠. 원 저자한테 그 책을 가지고 강의를 들으니까 혜택이 굉장한데, 다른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그런 혜택을 좀 보기가 어렵습니다. 뭐 부산까지 와서 듣기도 어렵고, 그래서 이제 요 책 내용에 맞춰서 저희들이 동영상 강의 DVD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뭐 늦어도 한 달 정도면 그것도 출판이 됩니다. 저희들이 CD, DVD 제작을 할 수 있는 출판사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뭐 제가 그 출판사 사장 겸 뭐 경리 겸 해가지고 1인 기업입니다. 제 혼자 다 그걸 하고 있는데, 어떻게 혼자서 그 많은 일을 하느냐? 로보트가 하고 있습니다. 로보트가 이제 이렇게 DVD 같은 경우에 윙윙 찍어가지고 지가 알아서 하는데, 한 달에 한 10,000장 정도를 저희들이 출판할 수 있는 로봇 그 시설이 돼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뭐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신다 그러면 얼마든지 보급을 할 수 있습니다.
과거에는 제가 처음 이제 CD, DVD 출판사를 할 때는 직원들을 썼습니다. 근데 제일 비싼 게 인건비입니다. 그 직원들 월급 주고 뭐 주고 하니까 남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걸 전부 로봇으로 다 저희들이 대체를 했습니다. 어차피 CD나 DVD는 영상 촬영에 편집해서 원본 하나만 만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얼마든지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스템을 갖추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빨리 이렇게 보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원본 만드는 게 이제 앞으로 한 달 이내로 만들어질 거고, 그러면 이 책이랑 그 DVD랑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얼마든지, 왜냐면 이 책을 지은 저자가 직접 강의를 하기 때문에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저희들 요 옆에 있죠. 유인균 www.유인균발효교실.kr 네이버 카페입니다. 그것도 무료입니다. 무료로 카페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 카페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셔서 질문을 하면 뭐 금방은 대답을 안 해줘도 뭐 어지간하면 그 다음 날까지는 다 대답을 저희들이 해드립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교육 시스템 이런 걸 저희들이 이번에 갖추게 되었고, 그 갖추게 된 첫발이 바로 책이었습니다. 뭐 다른 거는 좀 쉽게 빨리빨리 뭐 영상이나 이런 거는 저희들이 이제 요하고 관계된 기술력을 좀 상당히 갖추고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되는데, 책은 하나하나 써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이 유인균을 연구 개발한 한국의과학연구원에 이제 저희들이 또 검증을 받았습니다. 이 내용들이 잘못된 게 없느냐, 이렇게 해가지고 검증을 받아가지고 상당히 잘 됐다는 그런 오케이 사인도 받았습니다. 근데 그 과정까지 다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뭐 유인균 뭐 몇 개 사고 뭐 이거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뭐 유인균은 어떤 방법으로든 사면 됩니다. 그냥 돈 보내면 물건 가는 거예요. 그리고 발효를 하는데 유인균 넣으면 발효 잘 됩니다. 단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도대체 이 유인균이 뭔지, 이 안에 뭐가 들어있고 이걸 먹으면 우리 인체에서 어떻게 좋아지고 어떻게 작용을 하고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. 괜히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면서 텔레비에 뭐가 좋다더라, 또 뭐 여기서 누가 뭐 좋다더라, 그거 뭐 무턱대고 먹다 보면 그 사람은 좋을지 몰라도 여러분은 뭐 좋을 똥 말똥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아는 게 중요하다. 이런 걸 오늘 아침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 모든 첫발이 책이고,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글자도 굉장히 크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안에 그림까지 다 삽입을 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괜히 뭐 책이라고 이제 폼 잡고 두껍게 하고 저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 내용만 전달되면 되는 거지, 뭐 그걸 그렇게 뭐 풀칼라로 해가지고 으리으리하게 하고 표지를 갖다가 볼록볼록 해가지고 그렇게 괜한데 돈 쓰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. 좀 보기는 이렇게 좀 어설퍼 보여도 내용은 정말 열심히 알차게 만들었다는 걸 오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책을 보면 이제 맨 앞에 이제 그 황세란 쌤이 유인균을 사랑하는 여러분께 드리는 글 해가지고 글이 한 몇 장 나와 있습니다. 저도 이제 그걸 한번 아침에 이제 딱 일어나니까 제 책상 앞에 이제 그 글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한번 읽어보라고 놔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읽어봤는데 거의 서사시입니다. 한 편의 시예요. 굉장히 감동적인 그런 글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책을 접하게 되면 그걸 제일 먼저 한번 읽어보시면 저희들이 날도둑놈이 아니라는 걸 알 겁니다. 또 저희들 마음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. 자, 오늘 새로 나온 교재 여러분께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카메라 앞에 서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이제 수업이 있죠. 그때부터 빨리빨리 이제 이 교재를 여기저기 저는 전달을 하려고 그럽니다. 한 달에 저희들이 지금 이제 주문량이 한 1,000권 정도 됩니다. 이제 뭐 저 정도면 한 달 겨우 이제 버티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여러분들 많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뭐 2,000권이든 3,000권이든 계속 찍어낼 그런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